나이가 들면서 걱정되는 기억력과 인지 기능 저하. 매일 이것 한 줌씩 사 개월간 섭취한 것만으로 기억력이 오 점 팔 퍼센트 향상되고 뇌혈류량까지 눈에 띄게 개선되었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우리에게 친숙한 땅콩입니다. 땅콩이 기억력을 높이는 과학적 비밀, 뇌혈류량 개선. 땅콩의 풍부한 L-아르기닌 성분이 뇌로 향하는 혈류를 증가시켜 뇌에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이로 인해 전체 뇌혈류량이 삼 점 육 퍼센트, 기억력 담당 부위 전두엽은 육 점 육 퍼센트까지 증가했습니다. 기억력 향상. 언어 기억력 테스트에서 땅콩 섭취 그룹의 성적이 오 점 팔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이는 뇌혈류량 증가와 땅콩 껍질의 생리활성 화합물이 뇌세포를 보호한 덕분입니다. 체중 유지 효과. 땅콩 섭취로 하루 약 삼백사십 킬로칼로리가 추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참가자들의 체중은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이는 땅콩이 공복감을 줄여 다른 음식 섭취량을 자연스럽게 조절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섭취 꿀팁. 가장 효과가 좋았던 섭취 방식은 껍질째 구운 무염 땅콩 육십 그램입니다. 껍질에는 항산화제와 섬유질이 많아 유익한 효과를 더욱 높여줍니다. 장수와 인지 건강을 위한 식습관. 이 연구는 땅콩이 뇌 건강뿐 아니라 식욕 조절에도 도움을 주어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 섭취를 통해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데도 이롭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오늘 영상으로 땅콩에 숨겨진 뇌 건강 파워를 확인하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세요.